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 10월 8일이고요. 지금 여기 고도가 500이고요. 여기는 구강자리인데 해마다 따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산행을 해볼까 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이고요. 여기 해발 500인데요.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이제 막 올라오는 거예요. 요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해발 500에서는 아직 능이가 좀 이른 듯해요. 한 4, 5일이나 일주일 정도 있어야 손바닥만하게 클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여기 500고지인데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송이도 시작이고 능이도 시작이고 올해 희한합니다. 아주. 네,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셨는데, 그래서 이제 막 올라오죠. 이렇게 숨겨져 있으니까 못 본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좀 컸습니다. 이만하고요. 와, 올해 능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풍년일 것 같습니다. 자, 이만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 요거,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경사가 좀 심한 곳이고요. 저기 능선에서 좀 내려온 곳이에요. 여기는 북쪽인데 서쪽에 좀 가까워요. 서북향이죠. 저 위에서 작년에 자랐었는데 요만큼 내려왔어요. 이렇게 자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 짐승들 다니는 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지금 막 올라오고 며칠 된 것 같아요. 와, 오늘 유생 엄청나게 봅니다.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도요. 너무 짤아요. 500 이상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노루궁뎅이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유생도 있고요. 여기도요.